제가 지금 폐암 말기입니다. 라오스를 갔다 와서 객혈을 하게 됐어요. 상처를 많이 받았죠. 어떻게 내가 너무 힘들었어요. 왜냐면 제 아들이 지금 6살? 이제 7살 되고 딸이 이제 17살이니까 힘든데, 아, 죄송해요. <laughs> 이 얘기만 하면 좀, 그래서 원망을 많이 했죠. 나 이거 하고 왔는데 왜 내가 이거. 저도 laos brothers 이 친구들이 국제대회 한번 나오는 거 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하루하루의 이 시간들이 특별하죠, 저한테. 소중하고. 저는 너무 너무너무 요즘은 시간 시간 행복하고 소중하고 즐겁고 그렇습니다. 우리 아이들 심판의 모습도 좀 보여주고, 심판이 어떤 거라는 것도 좀 보여주고, 그다음에 아이들과 좀 더 같이 있고 싶지만 제가 빨리 더 건강해져서 우리 아이들 계속 볼 수 있게 되는 게 이제 꿈이고 그게 목표죠. 네, 그거를 위해서 운동도 할 것이고 치료도 할 것이고, 네. 우리나라의 그 야구를 좀 보여주고 싶고요. 어떻게든지 추진을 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게 우리 아이들이 진짜 야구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, 그 투수 연습할 수 있는 공간 만들고, 그다음에 토스머신이라는 기계 6대를 우리 아이들한테 주고, 또 우리 아이들이 야구할 때 재밌을 수 있게끔 하는 부분들은 좀 많이 신경 써서 준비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뭐 아직은 뭐 구체적으로 돼 있는 거는 몇 개 없지만 우리 아이들이 국제대회에서 저 얼굴을 볼 수 있으면 하는 목표가 제 목표니까 곧 아마 되지 않을까. 또 그걸 위해서도 힘쓰게 될 것 같습니다. 네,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. 네. <laughs>